오늘로서 사순절 40일 특별새벽기도회 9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밤새 눈도 왔는데 저는 일어나자마자 눈이 얼마나 왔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핸드폰을 열어보니까 그 재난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눈이 엄청 많이 왔겠구나 <laughs> 생각을 하고, 오늘 그러면 멀리 있는 분들 또 오기 힘든 분들이 많겠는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나와보니까 그렇게 많은 눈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오기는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 시간에 믿음으로 달려놓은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정이 있어서 나오지는 못했지만 계속해서 믿음을 우리가 경주하고 끝까지 한번 기도하기로 한 것 40일간 믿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온라인으로 참여한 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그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8일째 주제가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계획되었다라는 주제였습니다. 오늘은 그 주제에 이어지는 주제가 계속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계획되었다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첫 번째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해야 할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에 보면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신앙생활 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을 알고 신앙생활하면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첫 번째 임무이고 또한 우리의 삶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을 미소 짓게 한다라는 표현으로도 우리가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쁘면 저절로 이게 미소를 짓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5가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이 말씀을 제가 나눌 건데 오늘 여기에 다 나눠드린 그 인쇄물에 있습니다. 있는데 자, 보지 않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대답하기 참 곤란하죠. 그죠? <laughs> 저도 이런 걸 질문 받으면 사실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그 자녀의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미소를 지으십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미소를 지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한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 명 많이 있지만 그 중에도 노아라는 한 사람, 믿음으로 살았던 그 사람의 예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미소 짓게 했던 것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6장에 보면요, 노아의 때에 사람들의 죄가 세상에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도덕적으로 완전 파탄난 그런 상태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이 아닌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기쁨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죠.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고 아프게 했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게 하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이 세상을 홍수로 쓸어버려야 되겠다, 심판해야 되겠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셨고 또 그런 작정을 하시고 심판하기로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자신을 미소 짓게 한 한 사람을 찾아내십니다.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노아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 8절에 보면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세상을 심판하기로 한 그때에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이 표현은요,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노아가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한 것, 노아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6장 8절에 이어지는 9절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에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노아가 완전 무결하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산 사람인데 이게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한 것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 이외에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죄에 빠져서 도덕적으로 완전한 타락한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으로 하여금 미소 짓게 한 것이고, 이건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 하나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 당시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는 전혀 관심 없는 삶을 살아갈 때 노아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의 기쁨을 위해서 지으셨다. 그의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셨다라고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셨고, 우리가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그 사랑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호세아 6장 6절, 나는 너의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너의 사랑을 원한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하나님은 미소 지으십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두 번째, 미소 짓게 한 두 번째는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완전 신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1장 7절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여기는 안 나오지만 창세기 6장에 보면은 120년의 시간이 걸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든다는 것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죄에 빠진 사람들이 노아의 이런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했을까요? 저 미친 사람 아니야? 120년 저 짓을 하고 있어? 저 완전 미쳤네. 그리고 하나님 큰 홍수로 심판하실 것인데 이 배에 들어온 사람들이 구원받을 것이라는 그 메시지, 복음 메시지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지만 사람들은 저 미친 사람이야, 그렇게 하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산 가족들도 때로는 불평하지 않았을까요? 꼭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안 나오지만 불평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경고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전적 신뢰했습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전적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아 이전에 한 믿음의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에녹입니다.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한 에녹을 소개하면서 그 사람의 별명이 뭐예요? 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소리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그 에녹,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뭐예요? 11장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사람, 믿음의 사람이 누굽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께로부터 어마어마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이 경고를 받고 120년 동안을 한결같이 방주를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에녹이 믿음으로 살았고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산 노아 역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노아뿐만이 아니라 노아 이후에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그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또한 얼마든지 믿음으로 살아낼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자는 소리를 듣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는 동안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가 마음을 다해 순종할 때 하나님은 미소 지으십니다. 하나님은 방주에 실을 동물들 각 수뿐만 아니라 방주의 크기, 모양, 그리고 재료까지 세세하게 다 지시를 합니다. 창세기 6장 이후에 어떻게 방주를 지으라는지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그렇게 다 명령을 하세요. 노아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6장 22절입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세세하게 지시하는 것 모든 것들을 다 지시한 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모든 것에 마음을 다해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가 사실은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도 자녀들에게 이거 되고 저거 되고 하라 그러면은 좋아하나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구체적으로 계속 이렇게 하면 짜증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요, 그런 부분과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 명령을 했을 때 전적 순종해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노아 역시 그랬고, 아브라함도 우리가 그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노년에 하나님께서 내 아들 독자를 번제로 바쳤을 때 거기에 전혀 의심하는 것이 없습니다. 전적 순종하고 나갑니다. 순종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 순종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 왕 사울왕을 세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이제 사울왕을 버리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라는 유명한 메시지를 전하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때, 전적 순종하며 나아갈 때 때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미소 주시고 순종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행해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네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찬송하고 감사할 때 미소를 짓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찬양과 감사 받으시는 것을 기뻐하시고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찬양을 드리며 감사를 표할 때 하나님은 미소 지으십니다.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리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찬양이고 찬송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찬양과 감사의 마음으로 살았고 그 누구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때 노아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고 또 그랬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삶의 그 첫 번째 모습을 보면 노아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흔적을 알 수 있는데요. 홍수 심판 이후에 그가 방주에서 나와서 첫 번째 한 것이 뭐냐면은 산 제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창세기 8장 20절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으로 더 이상 노아처럼 동물 제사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어떤 제사를 드리라고 하십니까? 찬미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라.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찬미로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라. 그리고 감사함으로 그 이름을 높이라. 그렇게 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찬송하고 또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우리가 정말 잘 사용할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미소를 짓습니다. 홍수 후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첫사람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명령과 같은 것을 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다 죽었잖아요. 노아 가족 외에 더 이상 이제 없습니다. 사람이. 이제 너는 평상시와 같이 땅에서의 문화적인 사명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것이 땅에 사는 동안 사람이 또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기도, 찬양, 말씀, 예배, 이것은 영적인 일이라고 우리가 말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인 일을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죠. 그렇지만 우리가 예배 이후에 일상으로 가서는 뭐합니까? 가족의 삶을 살고 가정에서의 삶을 살고 또 직장에서의 삶을 살고 사업장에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각자 각자에게 주신 재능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고 그 가정을, 믿음의 가정을 잘 세워나가고 우리가 보냄받은 직장에서 그 일을 잘 감당해내는 것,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 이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러한 것을 잘 해낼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미소를 짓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키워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정말 무엇인가를 잘 해낼 때 기쁩니까? 안 기쁩니까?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너무너무 기쁘지만 일상적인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잘 해낼 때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쁩니다. 우리 자녀들이 장성해서 결혼해서 잘 살고 또 손자를 낳고 이런 모습 기뻐요? 안 기뻐요? 생육하여 번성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기쁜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자녀들이 부모에게 속을 썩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속을 썩이던 자녀가요, 저녁에 잠자리에 든 모습, 곤히 자는 모습을 보면은 기뻐요, 안 기뻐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듣고 예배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당연히 영광 받으시죠. 그렇지만 일상의 모습 속에서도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그 재능을 잘 활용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통해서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 이후에 가서 우리 일상적인 삶에서도 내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해낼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 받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받은 그 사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갈 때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하루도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의 목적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눈이 오는 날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이곳에 발걸음하게 하시고